웨지는 요즘 어떤 게 잘 나가요?
뭐가 잘 나가냐고요?
<laughs>
진짜 웨지는 딱히 뭐가 잘 나가는 게 없는데?
다 두루두루.
전체적으로는 잘 나가는 편이죠. 타이틀리스트, 캘러웨이, 포틴, 테일러메이드, 플리 브랜드. 남자 아이언은 타이틀리스트, 테일러메이드, 캘러웨이, 핑. 브리지스톤도 많이 나가고요. 미즈노. 워낙 아이언 같은 경우는 종류가 많아서 뭐가 많이 잘 나간다고 선택하기가 조금,
초보자가 딱 와서 채 골라주세요 라고 난감한 질문을 하면 어느 브랜드를 선호하실 거예요?
네. 다들 아시다시피 V300 같은 거는 뭐 어떤 분이 치셔도 편하게 치실 수 있는 모델이고,
네. 이거 되게 현실 조언이었다.
누가 쳐도 크게 뭐 모나지 않은,
좀. 네. 자, 그리고 우드 2020년 정말 핫했다.
저는 테일러메이드. 이게 핫하지 않았나.
이거 왜 핫했다고 생각해요?
제가 좋아해서.
왜? <laughs> 본인 취향?
<laughs> 아, 네.
<laughs> 매장에서 실제로 많이 나가서
이건 제 취향이니까요. 나가기도 많이 나가죠.
좋은 이유가 뭐예요?
일단은 테일러메이드 하면은 뭐 관용성이 제일 먼저 떠오르고, 일단은 타감이나 이런 것도 전체적으로 어디 크게 뭐 문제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다 무난하게 고루고루 다 좋은 편이라서 밸런스가 잘 잡혀 있다고 생각합니다.
레슨하는 입장에서 회원들의 얘기를 이렇게 듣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너무 셌다. 근데 좋다. 이렇게 많이 말했던 게 심이었어요.
그쵸? 가격은 크게 뭐 비싸진 않았어요. <laughs> 그래도 싸지도 않았는데 그냥 일반적인 금액?
<laughs> 그리고 드라이버. 정말 드라이버 호불호 많이 갈리죠.
전 다 써봤어요.
네.
심도 써보고 캘러웨이도 에픽 플래시를 또 써보고 지금은 핑을 쓰고 있는데, 확실히 거리상으로는 캘러웨이가 좀 더 잘 나가지 않나.
네. 에픽. 저 에픽 매버릭.
네, 에픽도 그렇고 매버릭도 그렇고. 네,
에픽도 좋다는 사람 안 좋다는 사람 이제 호불호가 많이 있었는데 매버릭보다는 그래도 핫하지 않았나.
매버릭도 엄청 성공했죠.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래요?
네.
저는 레슨을 하다 보니까 많이 나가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많이 팔기도 한 이제 사람들이 좀 써보고, 아, 얘 때문에 막 후기만 물론 스윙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유난히 더 막, 아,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했던 경우도 많았었어요.
아무래도 테일러메이드나 핑 그런 거에 비했을 때는 거리는 좀 더 많이 나가지만은 일반 아마추어 골프분들께서는 좀 예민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네.
예민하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타이틀리스트 어디 있어요?
이쪽에.
정말 남자분들은 매니아가 너무 많을 정도로 올해 나온 드라이버 있잖아요.
네.
이게 정말 핫했어요. 저희 연습장에서는.
TS 시리즈도 많이 나갔는데 이제 겨울 되기 전에 TSI가 출시를 했잖아요.
네. 네.
정말 핫합니다. 요즘에는 신상이 나온 효과도 있겠지만은 좋아요. 반응이 진짜 좋습니다.
왜 좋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많은 고객님들이나 다른 프로님들, 사가셨던 프로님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타감이 확실히 좀 많이 좋아졌고, 뭐 다 그냥 좋대요.
네.
저도 많이 쳐보긴 했는데 이거는 시타 클럽이 있으니까 디자인이 이뻐요.
네. <laughs> 디자인 중요하죠.
네.
투어 PGA를 보면 그 한 해 선수들이 얼마나 많이 쓰고 나오냐에 따라서 그걸 판가름을 한다고 하잖아요. 핫한 거를.
그쵸.
근데 정말 많이 썼다고.
네. 타이틀리스트를 아예 안 좋아하시던 분들도 이번에는 좀 많이 우호적이지 않나.
네. 맞아. 정말, 정말 핫했어. 이번에.